또다시 자라나서 큰 나무 되듯 우리 맘에 뿌리신 복음의 씨를 사랑하는 자여 자랑하며 그리스도 왕국 이 땅에 이루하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 미사 중에는 주님께 은총을 청하는 고정훈 요한, 박은주 마리아, 고건영 시몬, 고준영 이분들의 기원과 은총 함께 청하면서 오늘 미사 함께 봉헌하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저희를 자애로이 이끄시어 사랑하시는 성자의 이름으로 저희가 옳은 일에 힘쓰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예전에 여러분이 빛을 받은 뒤에 많은 고난의 싸움을 견디어낸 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어떤 때에는 공공연히 모욕과 환난을 당하기도 하고 어떤 때에는 그러한 처지에 빠진 이들에게 동무가 되어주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또한 감옥에 갇힌 이들과 고통을 함께 나누었고 재산을 빼앗기는 일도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보다 더 좋고 또 길이 남는 재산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그 확신을 버리지 마십시오. 그것은 큰 상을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이 하느님의 뜻을 이루어 약속된 것을 얻으려면 인내가 필요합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 오리가 오리라. 지체하지 않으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그러나 뒤로 물러서는 자는 내 마음이 기꺼워하지 않는다. 우리는 뒤로 물러나 멸망할 사람이 아니라 믿어서 생명을 얻을 사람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의인들의 구원은 주님에게서 오네.
의인들의 구원은 주님에게서 오네.
주님을 믿으며 좋은 일하고 이 땅에 살며 신의를 지켜라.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여라. 네 마음이 청하는 대로 주시리라.
의인들의 구원은 주님에게서 오네.
주님께 네 길을 맡기고 신뢰하여라. 그분이 몸소 해주시리라. 빛처럼 네 정의를 빛내시고 대낮처럼 네 공정을 밝히시리라.
의인들의 구원은 주님에게서 오네.
주님은 사람의 발걸음 지켜주시며 그 길을 마음에 들어하시리라. 주님이 그 손을 잡아주시니 비틀거려도 쓰러지지 않으리라.
의인들의 구원은 주님에게서 오네.
의인들의 구원은 주님에게서 오고 그분은 어려울 때 피신처가 되신다. 의인들이 주님께 몸을 숨겼으니 그분은 그들을 도와 구하시고 악인에게서 빼내 구원하시리라.
의인들의 구원은 주님에게서 오네.
알렐루야.
할렐루야.
하늘과 땅의 주님이신 아버지 찬미 받으소서. 아버지는 하늘나라의 신비를 철부지들에게 드러내 보이셨나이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 놓으면 밤에 자고 낮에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씨는 싹이 터서 자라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그리 되는지 모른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줄기가, 다음에는 이삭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삭의 나달이 영근다. 곡식이 익으면 그 사람은 곧 낫을 댄다. 수확할 때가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하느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땅에 뿌릴 때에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작다. 그러나 땅에 뿌려지면 자라나서 어떤 풀보다도 커지고 큰 가지들을 뻗어 하늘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 수 있게 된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처럼 많은 비유로 말씀하셨다. 비유를 들지 않고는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러나 당신의 제자들에게는 따로 모든 것을 풀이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예수님.
네, 오늘은 연중 제3주간 금요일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씨앗의 비유와 겨자씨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어떤 농부가 씨앗을 심었는데 그 씨앗이 땅에 뿌려져서 어떻게 자라나 열매를 맺는지 그 농부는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싹이 돋아나고 줄기가 자라나 열매를 맺었기에 낫을 대어 수확할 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겨자씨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씨앗인데 땅에 뿌려져 자라나서 어떤 풀보다도 커지고 큰 가지들을 뻗어 하늘의 새들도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씨앗이 땅에 심겨졌다는 것을, 즉 땅이 그 씨앗을 품었다는 것을 오늘 복음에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는 부분들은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 점은 바로 하느님의 섭리는 인위적인 노력으로 그렇게 결과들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느님의 말씀의 씨앗을 품고 있다면, 즉 오늘 복음에서처럼 그 땅에 심겨졌다면, 그것을 받아들인다면 본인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느님의 섭리로 조금씩 자라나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열매를 맺도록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확해서 세상에 그 결과를 드러낼 수 있게 됩니다. 또 아무리 작고 내가 하찮은 모습이라 생각할지라도 하느님의 씨앗이 나의 그 모습 안에 심겨지게 된다면 당신의 크신 섭리로 그것을 세상에 자라도록 드러내신다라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그러한 하느님의 씨앗이 모두를 포용하고 그리고 채울 수 있는 참됨을 보여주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은 복음에 등장한 여러 사람들의 모습에서도 드러납니다. 나타나엘이라는 사람을 여러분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그 사람이 필립보 사도를 만나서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나타나엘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자렛에서 무슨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겠어? 그랬던 그가 예수님을 통해서 변화되면서 그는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는 일에 동참하게 됩니다.
또 베드로는 부활하신 주님을 뵈면서 저는 죄인입니다. 저에게서 떠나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물속으로 뛰어들면서 주님을 피했던 그가 교회를 대표해서 하느님 나라의 열쇠를 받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나의 모습 안에서 어떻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내 자신이 지금은 부족하고 모자르기에 불가능한 일일까요? 오늘 복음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가 온전히 하느님의 씨앗을 품을 수 있는 그러한 은총을 청해봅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 예물을 인자로이 받으시고 거룩하게 하시어 이 제물이 저희를 위한 구원의 성사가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사랑하시는 아드님을 통하여 인류를 창조하셨듯이 또한 인자로이 인류를 구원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창조된 만물이 마땅히 주님을 섬기고 구원된 모든 사람이 다 함께 주님을 찬송하며 성인들도 한마음으로 찬미하오니 저희도 모든 천사들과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언제나 기뻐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프란치스코 하비에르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주님께 은총을 청하는 고정훈 요한, 박은주 마리아, 고건영 시몬, 고준영을 생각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주님의 기도를 다 함께 정성되이 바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신자 여러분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주님께 나아가면 빛을 받으리라. 너희 얼굴에는 부끄러움이 없으리라.
그리스도의 몸,
아멘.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아멘. 아멘.
신령성체의 기도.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체 안에 당신을 영할 수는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 어머니의 티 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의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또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성자의 살과 피로 저희를 기르시니 하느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은총으로 저희가 언제나 기뻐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생 성신.